자, 2화에 이어서 지금 반발리나의 깜짝 시험 두 번째 단계에 돌입하고 있는데요. 이거 딱 눌러주면은 이제 시작이 되겠죠, 그쵸? 몇 분이야 이번엔? 와, 7분이야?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아, 잠깐, 이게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일단은 이거 시링전이잖아요, 그치? 시링전. 시링전이면은 요거 딱 해주고요. 야, 이거 언제 맞히냐? 잠깐만, 보라색. 보라색이면은 바운실리아 여왕이었기 때문에 왕관 너무 좋았고, 초록색이면은 잠시만 점보조씨죠, 그쵸? 점보조씨 입 너무 좋았고, 오케이, 마지막 이게 지금 이거 비터기글인가? 이거랑 이거랑 짝인 것 같은데, 자, 이거 맞나요? 자, 맞아요? 끝났음. 4분 남았음. 자, 반발리나.
Are you cheating somehow?
예? 무슨 사기요?
Your attendance doesn't really match your knowledge on the subjects of the exam.
아니 뭔 소리예요? 제가 무슨 사기를 칩니까?
I'm impressed.
제가 전교 1등이에요.
If there's another teacher in town that's been teaching behind my back, you should give me their name after we're done.
예? 어? 아, 누가 날 알려주고 있다는 생각하나 보다.
Now, to the final and hardest part.
어? 또 시험 있어요?
Begin!
시작? 잠깐만, 또 시작이라고? 아, 잠시만, 이것보다 어려운 게 있다고? 뭐지? 자, 일단 바로 시작. 아, 시간이 좀 줄어든 건가 이거? 근데 뭐 똑같은 거 같은데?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이지하죠, 이지하죠. 시간을 너무 많이 줬어요. 그쵸, 좋았고 방금 타르타버드였고. 잠깐만, 이거 무슨 색이지? 아, 잠깐만, 헷갈린다? 시간이 가고 있는데 일단 점보조씨부터 찾자. 점보조씨 이거 일단 초록색 와가지고 점보조씨 탁 찾아주고, 이거 맞죠, 그쵸? 잠깐만, 그 다음 마지막 뭐예요? 와, 이거 몰랐었는데. 잠깐만, 이거 누구야? 아, 이거 남남리나야. 이런 식으로 이지. 4분이나 남았어. 끝. 완료. 완료. 맞죠?
Great job, class.
아, 만점.
Everyone gets an A+.
만점이죠, 그쵸?
See, class, if you work hard, you succeed.
어? 열심히 일하면 성공한다고? 아, 내가 이거 반반 유치원 짬밥이 얼만데 이거.
You may all now take a break, and then we'll move on to chemistry.
선생님? 선생님 화학이요? 그냥 가버리셨는데 이거? 목걸이가 안내하는 빌딩으로 들어가시오. 아, 목걸이가 또 안내를 해주는구나. 오케이, 일단 key card 먹었고요. 잠시만, 졸피우스가 이 모든 과정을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 나 어디로 가야 될까? 나 딱 봐도 여기 마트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이거 탁 눌러주면은 뭐야, 시링전인가?
So, that's where it leads.
와우, 시링전.
I sent a team of bounty hunters to check out this building earlier.
아, 현상군 사냥꾼 팀을 보냈어.
Maybe that's why they never came back.
이 마트 안에서?
Need I say what needs to be done next?
아니, 내가 들어가라고 그러는데? 아니, 현상금 사냥꾼도 돌아오지 않았다면서. 아니, 잠시만요. 아니, 시린정님. 아니, 이거
As usual, my assistants have proven themselves to be completely useless, and now it is up to us to do their jobs for them.
하하, 딱 봐도 들어가기 싫게 생겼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가주실 거죠, 그쵸?
The future of everyone and everything is in all six of our hands.
같이 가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 여섯 손의 미래에 달려. 예? 네 개 아니야, 손? 설마 이거 손이야? 아 그래?
I'll stand out here and make sure nothing gets in or out.
아니 여기 서 있는다고 그냥?
That sounds like a fair split in the tasks to me.
아 잠시만. 아니 이게 적절한 역할 분배는 아닌 것 같은. 아니 꼭 이런다니까? 여기 가만히 있어가지고 내가 이거 다 하는 거 그냥 잠깐만 안에 들어오면은 뭐야 이거? 이것도 실인전 아니야? 어? 뭐지? 이거 실인전 동상인데 안에 뭐죠? 무슨 소리가 나는데요? 뭘 밟으면 안 되는 건가? 일단은 잠시만, 여기에 뭐가 있는데? Keycard. Keycard가 필요한 듯? Keycard가 어디 있을까? 나 이런 거 말 걸 수 있나? 잠시만요. 저기 조심하세요. 이거 안 닿게 조심해 주시고요. 잠시만, 이거 위로 올라와서 한 번에 그냥 뛸 수가 있나? 이런 식으로? 아, 뛰어지는 게 아니네. 이게 지금 얘를 켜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켜가지고 노란색 이거 드론으로 맞추는 것 같은데 이게 있는 게 수상하단 말이지? 설마 이쪽으로 점프를 할 수 있나요? 아, 점프할 수 있고요. 아, 여기 오케이. Keycard 바로 발견. 이걸로 이걸 키면은 이제 드론을 조종할 수 있게 요거 켜진다. 그렇지, 역시 반반 자랄 너무 좋았고, 자 이제 드론을 좀 움직이면 될 것 같은데, 잘 여기서 조준한 다음에 뒤로 살짝 와가지고 앞으로 살짝 와가지고 살짝 들어준 다음에 그렇지, 바로 돌진. 그렇지, 깼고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요거 한번 몸통 박치기 딱. 아야야야야, 됐나? 오케이, 됐음. 자, 문 열렸거든요. 자, 안으로 들어왔는데 이거 쪽지 뭐야? 아, 이건 나중에 해석하는 걸로 하고, 여기 지금 뭐 창고 같은 그런 방인데? 뭐지? 자, 여기도 열리나 문이? 오, 뭐, 이거 기차. 아, 기차래. 이거 버스 아니야? 버스 이거 타고 다니던 거? 이거 왠지 스팅어 플린이 여기 누워있다.
お父さん、あなたなの？
어? 예?
聞いて、ここを出ていくんだ。
왜?
あ なたは狩人じゃない。
여기서 나가야 된다고?
狩られる側なんだ。
아, 내가 사냥을 당한다. 친절하게 알려주네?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친구야? 잠시만, 버려. 아, 버리는 게 아니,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뭐야? 어? 케이지 같은 게 있고, 설마 이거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건 내가 아닐 거 아니야, 그치? 자, 위로 올라가 봅니다. 위로 올라가면은 어차피 나한테 목걸이가 있어. 쫄지 마. 목걸이가 나한테 빛을 내주고 있어. 하나도 안 무섭지. 자, 앞으로 쭉쭉쭉쭉 들어오면, 야, 이것도 뭐 테스트하는 건가요, 여기? 자, 안으로 들어왔더니 바닥에 무슨 버튼 같은 거, 바운실리아, 오케이, 달팽이, 이거 뭐야 또 반반, 잠깐만, 스팅어 플린 뭐 있는데 이거 뇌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기억력 약간 좀 그런 건가요? 뭐죠? Ready, I'm ready. 자, 한번 주세요. Easy. 캥거루, 캥거루, 캥캥반. 캥캥반이요? 쉽잖아 이거. 캥거루, 그렇지. 캥거루, 그렇지. 그 다음에 반반. Nice. 너무 쉽고요. 자, 다음 거. 자, 그렇지. 다음. 자, 스팅어, 스팅어, 스팅어 반반, 스팅어 반반. 자, 와가지고 딱 눌러주고, 딱 눌러주고, 다시 한번 딱 눌러주면은 easy. 딱, 그 다음 거. 이대로 끝이 아닐 거 아니야. 어려운 걸 좀, 야! 장난하지 마. 장난하지 마. 나 아무거나 받는다. 아무거나 받는다. 틀렸다는데요? 틀렸다는데요? 야야야야야야야, 잠시만. 이거 어떻게 맞춰요? 뭐야 이거? 뭔데? 누구 나오는 것 같은데? 저 버튼! 버튼! 뭐야? 야, 뭐야 이거? 와, 왜 물개 아니에요, 물개? 잠시만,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저기요, 물개 친구? 물개 친구, 아, 잠시만요. 아, 물개 친구, 야야야야야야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여기 앞에 뭐 있다. 여기 앞에 뭐 있다. 여기서 뭐, 잠깐만, 저 누르는 거다. 저 누르는 거다. 자, 일단은 우리 드론 친구, 자, 용시 친구 일로 빨리 와줘야 돼. 자, 용시 친구 어디 있어요? 자, 용시 친구, 이렇게 용시 친구 날라왔고요. 자, 용시 친구 날라왔기 때문에, 자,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오케이, 와가지고 잠깐 살짝 피해주고, 살짝 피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켜졌다, 켜졌다, 켜졌다. 자, 켜졌고요, 켜졌고요. 잠깐만요. 켜졌고요. 오케이, 다시 일로 넘어와가지고, 잠시만요. 자, 우리 물개 친구인가요? 왜 울고 있어요? 졸피우스의 어린 시절인가? 이거 뭐냐 이거? 졸피우스 좀 닮은 것 같은데? 자, 와가지고 자, 이 친구가 조금 안정이 됐을 때, 예, 이번 누르 타이밍이 조금 약간 힘든데 이거? 잠시만요, 잠시만, 일로 오세요 하면서 일단 눌러주고, 그렇지, 와가지고 바로 용수의 몸통 박치기. 됐나요? 문 열렸나요? 문 열리는 소리, 문 열리는 소리. 자, 문 열리는 소리 났기 때문에 문 여기 아니야? 뭐야, 문 어디 열렸는데? 잠깐만, 문 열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어디에요? 어디 문이 열렸어요? 잠깐만, 야야야, 문 열리는 소리 분명히 들렸는데? 어디지? 어디 문이 지금 열렸거든요? 자, 와가지고, 아, 여기네, 여기네. 오호, 잠깐만, 와우. 야, 저 친구 누군데 갑자기 나타나가 와가지고, 잠깐만, 기억력 테스트 또 해도 되는 거 맞죠, 그쵸? 또 나오는 거 알겠지? 레디. 아니, 저 준비 안 됐습니다. 저 잘 모르니까 좀 천천히 좀, 천천히 좀. 점보조시, 점보조시, 점, 달, 반, 점, 달, 반, 점. 야야, 나 바보가 된 느낌인데 갑자기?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laughs> 잠깐만. 잠시만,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반, 반, 여, 반여, 새, 달. 잠깐만, 얘 뭐라는 거야? 반, 반. 그다음 여왕, 여, 그다음 새, 그다음 새, 그다음 달, 달 뭐야? 달팽이. 오케이, nice, easy, easy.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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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됐나요? 아, 이거 뭐 언제까지? 아, 근데 이거 초록색 됐는데? 초록색 바뀌었는데 이제 문이? 와, 이지하지 않았어, 이지하지 않았어. 잠깐만. 난이도가 상당히 조금 있었어. 중간에 어떤 친구 때문에 난이도가 상당히 있었지만, 그렇지, 와가지고 여기를 탁 넘겨주면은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갈 수 있나요?
어? 뭐야? 뭐가 또 필요해? 위로 올라가야 돼? 왜 위로 올라가야 되네? 자, 와가지고 여긴 열 수 있나요? 그렇지, 여긴 열어주고 2층. 자, 2층에 왔는데 Mapping center. Mapping center? 여기 뭐 하는 거지? 아, 드론으로 뭔가를 하는 건가 보네. 여기는 일단 일로 와서 이거를 탁 눌러주면은 뭐야? Update mapping. 여기 뭐지? 아, 불이 켜지고 이게 뭐야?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드론으로 가는 거 아닌가? 드론으로 뭔가를 하는 거 같은데. 드론은 그냥 앞으로 가지네? 자, 여기서 한 바퀴 돌면은 아, 여기서 뭔가를 좀 하는 것 같은데. 튕겨도 다시 나오고. 자, 근데 여기 지금 빨간색 개구멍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일로 딱 들어와가지고 딱 드론이 들어갈 수 있게 돼 있네. 잠시만, 여기 와가지고 자, 한번 뭐야? 밑에 초록색 불 뭐예요? 아, 이거 길! 아, 이렇게 가라고. 오케이, 오른 오른 중앙 중앙 왼 중앙 중앙 요런 식으로 오른 오른 중앙 오른. 아, 이거 아닌가? 잠시만요. 이거 아니었어? 아, 이게 또 이거 틀리니까 바뀌었는데 이번엔 제대로 외워서 갑니다. 왼 왼 여기 와가지고 오 중앙 중앙 왼 왼. 오케이. 아, 요런 식으로 가는 거고. 아, 여기 또 있어요. 중호 중호 왼 왼. 뭐, 맨 마지막 뭐야? 맨 마지막은 안 켜져 있는데? 중호 중호 왼 왼? 찍으라는 건가? 중 오 중 오. 아, 왼, 왼. 아, 이게 짧구나, 저게. 오케이. Easy 맞나요? 자, 이제 문 열고 가면 되나요? 그쵸? 바로 바로 열려라, 참. 이게, 저기요? 왜 아무것도, 왜 불안하게 불이 다 꺼져 있음? 저기요? 아무도 없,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뭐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오, 뭐 의자 같은 게 있네? 오, 졸피우스! 졸피우스가 여기 바라보고 있어 지금. 졸피우스가 바라보고 있고, 뭐, 이거 점보조씨 침 아니야? 아, 오케이. Case update report. 어? 아, 저 키티사우루스였구나. 저 그 춤추던 친구들이 보고 있던 뒤통수가. 잠깐만, 여기서 뭘 해야 되나? 이 병따개 같은 걸 먹어줘야 되나 이거? 이거 아닌데, 이거 커피인데? 뭐야? 어? 어? 샘플을 가지고 시린전한테 돌아가라. 아, 이거 점보조씨 흔적이구나 이게. 맞네. 그럼 시링전이 어디 있었지? 자, 일단 시링전한테 돌아가야 되는데 시링전은 문 앞을 지키고 있었죠, 그쵸? 일로 떨어질 수 있나? 세이프티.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대. 자, 안전하게 착지. 오케이, 안전하게 착지했고요. 자, 시링전이 아까 지키고 있다고 했었는데 문 앞에서, 아, 여기 있네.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네, 그치? 자, 와가지고 이 친구한테 샘플을.
Okay, you're still in one piece. That Must mean you didn't find him. But wait, what's that you got there?
아, 더 찾아야 돼? 아, 아닌데?
Is that a Givanium sample?
아, 기반이온 샘플?
He must have gotten hurt trying to flee the darkness.
점보조씨가 다쳤을 거다.
Well, this is even better than actually finding him. We can use this to lure him to wherever we want.
아, 이걸로 끌어내서 사용할 수 있겠다.
Come with me. I hate to use my supreme knowledge about Givanium against me own kind, but it is what it is.
아, 일단은 오케이, 이 샘플을 좀 써야 될 것 같은. 자, 가자 가자 가자. 어쩔 수 없다.
After the facility abandoned the entire previous wave of cases and threw them in the lower levels, which included myself, they saw another use for me.
어? 아, 다른 용도로 생각을 했다. 시링전을. 어어?
I had four arms, equipped with important tools, and I would never tire or get hungry.
그치. 절대로 피곤하거나 배고프지 않았대. 아,
The facility recruited me to participate in just about every facet of their operations.
그게 좀 약간 중요한 작용을 했구나. 절대로 이제 피곤하거나 배고프지 않은 게.
One of the cases that came under me hand was Jumbo Josh.
오케이. 점보조씨 사건을 맡았고.
Let's just say that we managed to create a case that behaves like an adult male gorilla more than an actual adult male gorilla.
어어. 아, 만들어낸 거야? 오케이.
He's curious and he's territorial. Once he senses another gorilla in its proximity, he'll come.
아, 그러니까 고릴라 기반이기 때문에 영토 침범하는 걸 싫어하니까 그걸 이용해가지고 점보조씨를 부르자는 건데.
This sample will smell like an entirely different specimen with a few tweaks.
어어어?
You see where I'm going?
이거 뭔데?
Plus, I've prepared a little contraption that might also help us with pulling this off.
이거 그거네. 홀 하트 부분인데?
Sir Dadadoo won't suspect a thing.
어?
This is the golden chance.
이건 황금 기회야. 황금 기회라고.
We're out here making history, and all some of us care about is going to a beach.
아, 해변 놀러 가는 거 스팅어 플린인데? 잠시만. 계획을 시작할 준비가 됐다면은 이거 시린전이랑 대화를 하라는데 그냥 바로 그냥 갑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Wow. Wow wow wow. 야우. 현란한데? 현란한데? 잠깐만, 내가 이거 뭘 해줘야 되는 건가? 그런 거 아니겠죠, 그쵸? 잠깐만, 뭐야. 자, 됐어? 아, 침을 한번 뿌리고.
All right. I've laced this scepter piece with the modified version of the sample you had.
오케이. 샘플을 묶어놨다.
It's so potent that even the Queen can smell it from all the way up there.
아, 여왕이?
If she's even still capable of smelling.
여왕은 아직, 여왕 가버렸잖아.
Ready? Brace yourself. I don't know how this is going to go.
잘 모르겠다고? 모르는 일을 왜 하는 거야 도대체?
Dadadoo! You win! The scepter piece is yours!
다다두! 다다두! 다다두 시링전이 찾는다! 다다두!
Maybe it was too obvious.
뭐가 명백해? 오, wow! 아, 여기 있네!
We meet again, old friend.
와, 둘이 오랜 친구인데 약간 조금 숙적?
Last I recall, friends didn't imprison each other.
그래.
You have every right to be mad at us.
와.
I would be too. But you have to understand that we were forced to do what we did.
강요를 당했다, 시링전은. 자,
Here is what truly happened.
오.
Our plan failed, and all of you were too cowardly to face the Punishment.
야, 근데 파워가 있어 보인다, 다다두가 진짜. 어?
So you took the easy way out and made me pay alone for all of us.
그래. 자,
Nothing you could say or do will be enough to make up for all of these cold nights I had spent inside of that pouch.
보상할 수는 없을 것이다.
I can't describe how good it feels to see you all cowering in fear of me.
일단은 자기를 두려워하는 게 지금 뭔가 좀 좋다는 것 같은데
Destroy the old you before it destroys you.
예전에 너 자신을 파괴해라.
Isn't that what you used to tell us?
아,
And it worked. You gave us all hope when we lost everything.
둘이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You gave us something to fight for.
그래?
Now I need you to do the opposite.
이제 너를 파괴해.
Destroy this new you. It has this bitter outlook on life that would have never gotten us this far.
아, 자 과연,
By turning on each other, they win.
You were always a smooth talker, Syringeon, but it's not going to work on I know you have a trap set up somewhere.
자 과연, 아, 지금 시링전의 그 설득이 통하지 않고 있어요. 다다두가. 아, 함정인 걸 알고 있는 것 같은데?
You don't think I know you and all of your tricks?
아, 시링전 계속 함정을 파면서 회의를 했지만 다다두는 걸리지 않고 있다.
You know what? Whatever the trap may be, my army will take care of you anyway.
자, 마지막 조각을 지금 끼워 넣으려고 끼워 넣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오, 폭죽이 일어나면서, 야, 뭐야? 뭐지?
I knew it.
힘을 얻은 건가? 힘을 얻은 거야?
Givanium will be spilled.
날고 있습니다.
Any last words before I command my army to devour you?
아, 잠깐만. 이거 홀의 힘이 대단한데?
Get in the box!
박스 안에 들어가. 뭐야? 나 말하는 거야? 나 박스 안에 들어가라고? 자, 박스 안에 들어왔어요. 잠시만, 이 박스 말하는 거야? 이 뭐 어디 박스에 들어가는 거야? 이 박스 맞는 거 같은데? 야, 너 어디 가?
Yeah, lad. You and your army are about to get knackered.
뭐야? 아, 키티사우루스. 잠깐만, 시링전이 어떤 계획이 있는 거지? 아, 점보조씨가 오는구나 이제. 오, 자, 반발리나, 자, 남남리나도 같이 있고요. 잠깐만, 이거 저 뭐야? 점보조씨 어디서? 점보조씨 오는 거 맞아? 과연? 뭘 보기 시작했어. 와, 점보조씨! 점보조씨가 옵니다. 깜짝 놀랐어요 지금. 와, <laughs> 잠깐만. 와, right. 자, left 잡아가지고, 그렇지. 야, 던져버리고. 자, 와, 잠깐만. 합동공격이지만 점보조씨. 야, 역시 믿고 있었다규 점보조씨. 와, right left 좋았습니다. 바로 어퍼컷에다가 그렇지 날려버리고. 잠깐만, 키티사우루스. 키티사우루스를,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와, 턱을, 아, 턱을, 야,
Maybe We can negotiate something.
잠깐만. 아, 갑자기 협상하자고요, 다다두? 그런 거 안 통하지. 고릴라 친구한테 그런 건 안 통해요. 야, <laughs> 잠깐만. 아, 야, 가버린 것 같은데 이거? 이 정도면은? 아니, 완전 세네 점보조씨. 와, 끝났나? 근데 이거 우리도 도망쳐야 되는 거 아닌가?
No! Don't eat it!
그거 먹었어? 먹었어 저거를! 아니 잠깐만, 이거 먹어버렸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아니 이걸 먹으면 어떡해? 어? 다시 수술실인 것 같은 느낌. 뭐 여기 어디지? 스팅어 플린. 왼쪽에 지금 스팅어 플린 있고 오른쪽에는 시링전. 잠시만, 여기 어디야? 점보조씨는 어떻게 된 거지? 자, 일어나가지고 잠시만요. 이거 일어났는데, 아 근데 이거 뭔가 반반, 잠깐만, 그림 뒤에 뭐가 이상한데?
Oh, good. You're up. The plan worked.
자, 아 근데 홀이 파괴됐대.
But the scepter was destroyed in the process.
파괴돼서 다행이고. 잠깐만.
It's better this way, if you ask me.
어? 아, 이거 반반 그림이 뒤에 뭔가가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Nobody should have that much power. Everyone that was brainwashed is back to normal now.
어? 세뇌당한 모든 사람들이 정상으로 돌아왔대.
And corpses of the naughty ones litter the streets.
그렇지.
I don't remember the last time I felt like I wasn't scared for my life.
아, 일단은 끝나긴 끝난 것 같은데
This feels good for a change. You've been through a lot.
잠깐만, 나중에 이제 뭘 해야 될지 논의를 해보자고 하는 것 같은데 모든 게 다 끝난 건가?
You should rest. And when you wake up, we can discuss what we're gonna do next.
점보조씨는 그냥 사라진 것 같고. 잠시만, 근데 이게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 뒤에 뭔가 붙어있는 것 같아. 아닌가? 얘 왜 파란색이 됐냐? 잠시만, 이거 나가는 건가? 나갈게요. 저기요. 그냥 가면 됩니까? 그냥 가면 돼요? 자, 갈게요. 예. 왜 어두워? 왜 어두워? 갑자기 점보조씨 나타나는 거 아니겠죠? 그쵸? 점보조씨 나랑 같은 편. 뭐야? 얘네들 여기서 왜 자고 있어? 어? 새로운 무전기인가? 잠시만, 무전기를 딱 챙기고 다시 와가지고 여행을 또 떠나는 건가? 뭐야?
Why does it look like we can peel that drawing on the wall?
그래, 이거 이상하다니까? 그치?
What's that?
이걸 벗겨낼 수 있다고?
That drawing on the wall. Seems like there's something behind it.
그래, 이거 이상하다니까?
Weird. I would just leave it alone. You two should rest.
잠깐만, 그냥 내버려 두기에는 뭔가 좀 수상하고. 자, 상호작용이 되니까? 어? 뭐야? 어? 뒤에 뭐야?
I don't think that's a good idea.
반반!
Who knows what could be behind it?
반반 진짜 모습인가 이게?
Just leave it alone.
아닌가? 이거 뭐야 이게? 잠깐만, 뗐어.
Never play with the devil.
악마와 절대 놀지 말라.
Doctor's orders.
뭔 소리야? 아, 근데 실링전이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자, 이러면서 지금 끝이 났거든요? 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8편이 나온다는 건데 이게 마지막에 악마와 놀지 말라는 게 얘가 진짜 악마인지 아니면 반반을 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 어쨌든 다음 또 반반유치원 챕터 8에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